사실 배송 온 지는 좀 됐는데 이번 주 초에 왔거든요. 제가 너무 피곤해서 <laughs> 애들 음방 스케줄 따라가는 거 너무 힘들어서 미루고 미루다가 이제, 이제야 오픈합니다. 어, 너무 예쁘다. 위위 스쿨키트 이천이십일 년 We are your vision. 헉! 너무 예쁘다. 어머, 어머, 너무 예쁘다. 어떡해. 어머, 너무 어떡해. 너무 예쁘다. 어머, 어, 너무 귀엽다. 너무 귀엽게 두 장, 두 장이 들어있고 미니 브로셔, 미니 브로셔 있고, 어, 노트도 두 권, 이렇게 두 권이 있어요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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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예쁘다. 어머, 너무 예쁘다. 어머, 너무 예뻐. 예뻐. 야, 너무, 야, 너무 예쁘다. <laughs> 예쁘다는 말밖에 못하는 나. 음, 이렇게 스케줄러랑 공부하는 책이고, 얘는 줄 노트. 어머, 어머, 어머. 백 일 챌린지? 과연 뭘 챌린지 해야 될지. 야, 진짜 너무 귀엽다. 어, 애들 너무 귀엽다. 어머. 야, 핸들이 너무 잘생겼다. 어머, 미친 거 아닐까?
너무 예뻐. 어머, 너무 예뻐. 하, 진짜 안경은 진짜 최고. 안경 진짜 최고. 아, 진짜 너무 잘생겼다. 아, 진짜. 어머. 어머, 학생회장. 어머, 어머, 어머. 넥타이 왜 이러는 거죠? <laughs> 아, 양양. 너무 귀여워. 진짜 고등학생 같다. <laughs> 샤오랑 <laughs> 너무 귀여워. 이 할미 첫사랑. 이 할미 첫사랑이야. 어, 왜 애기같이 생겼어? 너무 예뻐. 너무 예쁘다. 이걸 산다. 너무 잘했다. 하, 하, 진짜 너무 잘생겼다. <laughs> 나 울어. 오랜만에 공부를 하려고 <clears throat> 이렇게 독서대도 <laughs> 꺼내고 책상 앞에 오랜만에 앉아봐요. 이 스쿨, 스쿨키트 공책에다가 이제 중국어 공부를 시작하려고 하는데, 하, 제발 열심히 했으면 좋겠네요, 제가. <laughs> 분명 시작할 때는 의지 만빵이었는데 점점 의지가 없어지는 이 네, 텐 박스 뒤에 텐 이렇게 스티커가 있길래 바코드 텐 버전이랑 바코드 있길래 그냥 공책에다 붙였어요. 그냥 좋아서. 한 톨도 작은 하나도 놓치지 않겠다는 이 의지. <laughs> 이제 언어 천재 텐의 가오를 받아서 중국어 공부를 열심히 해보도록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언박싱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심스토어에서 아마 일월 중순쯤 배송시키지 않았나 했던, 일단은 콜북, 저는 이렇게 콜북 두 종을 시켰고요. 나인티스 Love 버전이랑 Work It 버전. 오이 텐, 텐 렌티. 일단 나인티스 Love부터 개봉해볼게요. 아니, 이거 원래는 다른 분들은 배송이 더 일찍 왔는데 제 거 렌티랑 이렇게 겹 묶어서 결제를 했더니 렌티랑 묶어서 결제를 했더니 얘도 같이 늦어져서. 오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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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아, 아, 이렇게. 응. 네. 어머, 어머, 미쳤다. 와씨, 미쳤다. 아, 너무 예쁘다. 어? 어머, 어머, 너무 예쁘다. 와, 진짜 너무 예쁘다. 와, 너무 예쁘다. 어, 마크. 마크. 제노, 제노, 요해찬, 요, 어, 우리 짱냥이, 짱냥이, 그리고 성찬이, 그리고 단체샷. 배송은 진짜 오래 걸렸지만 너무 만족스러워. 음. 오, journey. 서존전씨. 오, 오. 아, 저는 솔직히 이 장발 좀 처음엔 살짝 충격이었는데 보면 볼수록 잘 어울려서 <laughs> 좋아졌다면. <laughs> 어, 유타. 유타. 어, 이거 잘 나왔다. 이 사진 잘 나왔어. 어, 미친. 미친 거 아니야? 이거 너무 예쁜데? 어머, 어머. 헉, 너무 예쁘다.
어머, 미친 거 아닐까? 너무 예쁘다. 어머, 정우. 제 동생이 정프라서 이건 동생 주기로 했습니다. <laughs> 어머, 어머, 핸돌, 핸돌, 우리, 우리 왕자, 우리 왕자 핸돌. 너무 잘생겼다. 아, 너무 잘생겼다. <laughs> 이, 이, 이 턱라인, 턱라인 베일 것 같아요. 재민, 재민, 잘생겼다. 흑발이 진짜, 재민은 흑발이 진리인 것 같아. 지성이 <laughs> 너무 예쁘다. 근데 너무 귀엽게 생긴 <laughs> 표정 너무 귀여운데? <laughs> 오, 이거는 단체. 이렇게 핸들이랑 텐이랑 귀엽다. 예. <laughs> 아니, 이거 좀 무서운데? 어떻게 해야 돼? 아니, 눈이 세 개인 것처럼 보이는 건 좀 무서운데? <laughs> 너무 잘생겼다. 어, 너무 잘생겼다. 아, 진짜. 하키복. 저를 쳐돌게 하는 하키복. 진짜. 아, 진짜 너무 잘생겼다. 뭔가 덕질 이렇게 전시할 수 있는 게 있, 그런 공간이 있으면은 이런 거 다 세워놨을 텐데 저는 그냥 덕질 상자만 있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이대로 보관을 하는 걸로. 오케이. 됐어요. 마음에 들어요. <laughs> 이어서 이거는 아마도 데이즈드인 것 같은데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. 따단. 아, 조심스럽다. 올려놓기가 조심스럽다. 아, 미친 거 아닐까? 어, 책이 좀 무거워서 들기가. 어머. 어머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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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핸들이 왜 이렇게 잘생겼어? 저 약간 조금 요즘 핸, 핸프가 되어가는 건 아닌지 약간. <laughs> 어머, 어머. We are on our wayv.
어머, 큰 거. 치엔쿤씨 얼굴 무슨 일? 와, 진짜 잘생겼다. 아니, 이거 약간 면사포 쓰는 느낌인데, 아니, 진짜 처음 봤을 때 진짜 약간 그 성당에서 면사포 쓰잖아요. 약간 그런 것처럼 너무 예쁘다. 너무 예쁘다. 괜히 얼굴을 조금 한번 쓰다듬. <laughs> 너무 예쁘다. 음, 양양아. 어머, 양양이. 응. 어머, 어머, 씨. 하, 진짜 미워. 어머, 바지 왜 이렇게 짧아? 깜짝이야. 미모 진짜 무슨 일? 하, 씨. 하, 진짜 샤오진, 너 정말로 진짜. 씨. 어머, 어머, 유죄. 이건 샤오진인가? 핸들인가? 나 왜 애들 얼굴을 모르겠지? 잠깐만, 뭐야? 나 왜? 응? 하, 유죄. 어떻게 이런 옷을 입히죠? 정말. 진짜 미쳤다. 진짜 미모 미쳤다. 와, 씨. 아, 진짜 미친 것 같아. 너무 잘생겼어. 약간 한, 한 백구십 점 보이는데 이거? 어머, 어머. 어머. 진짜 건장, 건장 그 자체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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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, 이 그리스 로마 신화 신발 뭐냐고요 이거. 아니. <laughs> 아, 그만 줘야겠다. <laughs> 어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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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쩜 이래? 와, 씨. 어쩜 이래? 어쩜 이래? 약간, 이건 약간 여배우 느낌도 나는데요? <laughs> 그쵸? 아, 진짜.
어머, 어머, 어머. 너무 잘생겼다. 아니, 얘 왕자님 아니야? 진심 왕자 아닌가? 이 정도면? 아, 짱. 아. 그저 눈물만. 음, 음. 끝났다. 아.
이 감동이 잘생겼다. 말이 되냐고, 이 미모가 말이 되냐고 이게.
아, 진짜. Get some park이 벅차오른다 진심.